안녕! 오늘은 딱지를 접어볼 거예요. 딱지를 탁 하면서 뒤집어서 상대팀 거를 뺐을 수 있죠? 오늘은 한번 딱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기가, 자기가 하고 싶은 색깔로 붙이면 됩니다. 저는 주황색, 노란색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Let's go! 먼저 저는 주황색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먼저 사각으로 삼각형으로 대충 삼이 나오도록 대충 이렇게 나오도록 접으세요. 대충 접은 다음 이거를 여기에 있는 흰색 종이를 없애도록 이렇게 해보세요. 한번 접어볼게요. 다림질을 꼼꼼히 잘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열려있는 부분 이렇게 가도록 하세요. 그다음 반대쪽은 여기에 반대로 하는 겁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여기 있는 요거는 이쪽이면 여기는 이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은 이게 이제 한 개의 끝이에요. 이거는 옆에다가 놔두고 이제 이거는 다 접었어요. 요거를 똑같이 다른 색깔을 접어볼 거예요. 이 저는 노란색을 선택했으니까 노란색을 뒤집어서 하얀 색깔이 앞에 있도록 한 다음 삼각 주머니를 대충 접고 그 다음 감싸주세요. 그 다음은 여기 제 이거는 별표예요. 별표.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이게 이쪽이랑 이게 이쪽이면 이거를 반대로 접는 게 아니라 이거를 똑같이 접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요.
위에가 이쪽이면 이것도 이쪽으로 봐야 돼요. 밑에가 이쪽이니까 이것도 밑에가 이쪽이니까 이렇게 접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조립하는 방법을 가장 어려워하시거든요. 일단은 이거를 위에다가 두고 이거는 중간에다가 놔둘게요. 이것도 별, 이거는 별표 세 개예요. 아까는 별표 한 개였고 이거는 이 순서대로 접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할게요. 일단 이거는 하나 위에 있는 것을 접었습니다. 그 다음 이거 두 개, 둘, 그 다음 이 노란 색깔 세 개, 셋, 마지막은 이 주황 색깔이 한 개 남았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풀어져서 안 돼요. 이거는 여기 있는 여기에 여기 사이가 있죠. 여기 노란 색깔 사이 있죠. 노란 색깔 사이에다가 노란 색깔 사이에다가 살짝 낍니다. 낍니다. 그리고 끝까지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딱지 완성입니다. 딱지 접기 완성! 이걸로 또 집에 있는 가족들이랑 많이 만들어서 딱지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는 쌍둥이 언니가 있잖아요. 그래서 쌍둥이 언니랑 같이 딱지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종이 접기, 오늘 종이접기는 딱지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필수예요. 그리고 안녕!